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제주 제이 공항 계획대로 추진입니다. 제주 제이 공항이 계획대로 추진될 것으로 보입니다. 제주 제이 공항을 계획대로 진행하겠다는 것이 이천이십 년 일월 삼일에 발표한 상위법인 제삼 차 항공정책기본계획 고시 내용에 포함이 되었습니다. 제삼 차 항공정책기본계획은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까지 오 년에 대한 항공기본계획입니다. 항공정책기본계획은 항공사업법 제삼 조에 근거하여 항공 분야 각 분야를 포괄하는 법정 기본계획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삼일 고시한 내용에 따르면 제주 제이 공항에 대한 언급이 있었는데요. 제주 제이 공항을 원래 계획대로 추진하겠다고 명시했습니다. 직접적인 제주 제이 공항 고시는 아니지만 상위법 고시에 언급된 것은 직접 고시와 같은 효력을 지녔다고 보아도 무방할 것으로 보입니다. 국토부에서는 공항을 국가경제 기간 교통망으로 위상을 격상시켜서 재정립하고자 하네요. 다가오는 시기에는 드론이 위력을 발휘할 것으로 보아서 공항의 중요성이 더욱 부각될 것으로 보입니다. 드론을 이용한다면 국가 간에도 이동도 훨씬 쉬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각 지역마다 위치하는 공항의 주, 중요성이 지금과는 비교도 안되게 중요해지리라 봅니다. 그래서 제주 제이 공항과 새만금공항, 김해신공항 등을 계획대로 진행하겠다는 것이 국토부의 생각입니다. 지방공항 운영에 지방자치단체의 참여를 검토하겠다고도 하는데요. 이는 원희룡 도지사가 추구했던 공항 운영 참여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 공항 운영에 참여한다면 제주도 재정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제주공항은 지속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보여서 공항 운영에서 상당한 수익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공항입니다. 항공기본계획 고시 후 참고자료를 통해서 김해 신공항은 국무총리실 김해 신공항 검증위원회의 검증과정의 결과를 반영해서 공항의 위치가 변경될 수 있음을 발표했는데요. 제주 제이 공항에 대해서는 이런 발표가 없었습니다. 제주도 의회 특위나 제주 제이 공항 반대파들이 반대파들의 영향력이 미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김해 신공항과 제주 제이 공항의 차이는 도지사의 입장으로 보입니다. 제주 원희룡 도지사는 제주 제이 공항 진행에 대해서 확고한 입장인데요. 경남도지사와 부산시장 등 권력의 중앙에 선 사람들은 모두 가덕도 공항을 선호하고 있는 입장이라서 변화가 가능해 보입니다. 물론 일반 표심의 영향도 미치는 것으로 보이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제주도는 제주도 의회 일부와 반대하는 제주도민의 숫자도 다수에 못 미쳐서 정치권에 크게 영향을 못 미치는 것으로 보입니다. 환경부의 전략환경영향평가 재보완 요청으로 불거진 제주 제이 공항의 불확실성은 이천십구 년 국토부의 아래와 같은 답변으로 불확실성이 일차적으로 해소되었습니다. 중대한 요인이 발생하지 않는 이상 제주 제이 공항 건설 기본계획 고시 절차 중단은 어렵다라고 국토부를 방문한 제주도 특위 대표들에게 입장을 발표하였습니다. 환경부는 철새에 대해서 더 자세한 자료를 요구했었는데요. 국토부에서 바라보는 철새는 중대한 요인으로 인식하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영종도 공항 개발 시에도 제주도보다 더 많은 철새들이 서식했다고 하는데요. 지금까지 철새로 인해서 사고가 발생한 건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만약 환경부가 부동의를 주고자 했다면 철새가 아니라 동굴이나 오름 등의 문제를 거론해야 했다고 생각합니다. 철새의 문제는 너무나 애매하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으로 공항 주변에는 철새들이 많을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공항 주변에는 높은 건물들이 들어설 수가 없고 논들이나 강을 끼고 있는 구조인데요. 철새들이 많이 있을 수밖에 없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공항에서는 철새들을 쫓는 팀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원희룡 도지사는 신년대담에서 제주 제이 공항은 도민 숙원이자 제주도의 미래라며 재논의가 불가하다는 입장을 천명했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김해 신공항과 상황이 가장 다른 점 중에 하나가 원희룡 도지사의 확고한 신념입니다. 원희룡 도지사는 제주도 특위와도 대립각을 확실히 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제주도 특위에서 요구하는 활동비 집행도 반대해서 예산이 배정되지 않았습니다. 처음에 얘기했던 제삼 차 항공정책기본계획 고시에서 제주 제이 공항을 계획대로 추진하겠다고 명시한 것이 국토부의 확고한 입장인 것으로 보여서 제주 제이 공항 건설에 더 이상의 변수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하셔서 좋은 투자하세요. 감사합니다.